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오늘은 미국의 파운드리 업체 글로벌 파운드리가 아, 티에스엠씨를 디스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, 최근 글로벌 파운드리 씨이오인 아, 톰 콜필드가 앞으로 팹 용량을 계속 늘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향후 십 년간 더 많은 투자를 해야 할 만큼 그 칩 수요가 계속해서 용량을 초과할 것으로 보인다는 게 그 이유였는데요. 아, 그래서 올 연말까지 그 싱가포르, 뉴욕, 독일 중에 어디에 추가로 용량을 늘릴지 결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싱가포르, 뉴욕, 독일은 아, 글로벌 파운드리 공장이 있는 곳입니다. 정리하면 글로벌 파운드리는 팹을 더 지을 것인데, 아, 팹이 없는 지역에 새롭게 팹을 짓는 게 아니라, 아, 기존에 아, 팹이 있던 곳에서 추가로 용량을 증설하는 선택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아, 눈치가 빠른 분들은 느꼈을 것인데요. 이는 바로 그 티에스엠씨의 글로벌 팹 분산 전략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입니다. 아, 실제로 톰 콜필드 씨이오는 아, 티에스엠씨의 글로벌 팹 분산 전략을 혹평했습니다. 아, 새롭게 팹을 짓는 것은 기존 팹 증설보다 단점이 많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. 아, 가령 증설을 하면, 아, 새롭게 팹을 짓는 것보다 빨리 용량을 늘릴 수 있고, 어, 공장을 짓는 데 따른 비용 부담도 훨씬 낮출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글로벌 파운드리 씨이오는 우리는 이미 그 세계 대륙에서 사업을 하고 있고 글로벌 공급망을 구축한 상태라고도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언론에서, 어, 글로벌 파운드리가 에스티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와, 아, 제휴해서 프랑스에 새 공장을 지을 것이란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도 했습니다. 이 글로벌 파운드리 씨이오는 아, 티에스엠씨의 글로벌 팹 분산 전략이 잘못된 선택임을 시종일관, 아, 강조했습니다. 현재 그 티에스엠씨는 기존에, 아, 기존에 팹이 있던 지역에, 아, 팹을 짓고 있는, 아, 기존에 팹이 없던 지역에 팹을 짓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일본 그 구마모토 현에, 아, 팹을 짓고 있고 미국 애리조나에도 오 나노 팹을 건설 중입니다. 여기에 독일에 팹을 지을 가능성도 계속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그러다 보니 이전에 없던 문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미국 애리조나에서는 그 인근에 위치한 인텔 팹과 그 지역의 한정된 인재를 두고 극심한 영입 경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인텔 팹 같은 경우는, 아, 티에스엠씨 애리조나 팹에서 팔십 킬로미터 이내에 자리한, 아, 팹입니다. 아, 그리고 인건비 등이 몇 배나 더 나가는 것을 비롯해서 어려운 게 하나둘이 아닙니다. 이 대만이 아닌 미국의 이 팹을 새로 짓다 보니 이 장비 소재 업체들이 한 곳에 밀집되어 있는 아, 클러스터 효과도 누리기 어렵습니다. 아, 티에스엠씨로서는 미국 정부가 아, 팔을 비트는 통에 미국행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그 독자적인 공급망 구축은 아, 물가를 더 부추기는, 인플레를 부추기는 요인입니다. 이 티에스엠씨가 최근 칩 제작 가격을 크게 올렸는데요. 아, 그래서 팹리스의 가격 부담을, 어, 증가하고 있는 것이죠. 아, 투자 비용이 많이 들고 또 칩 제작, 제작 비용도, 어, 원가 상승으로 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, 어, 외부에 아, 비용을 어, 떠넘기려는 시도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특히 그 톰 콜필드 씨이오의 말대로 만약 티에스엠씨가 오 나노 팹 용량 증설을 아, 미국 애리조나 공장 신규 건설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대만 팹의 증설을 통해 구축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렇게 되면 이 경우에는 이미 증설된 팹이 어, 벌써부터 가동되기 시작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이렇게 되면 오 나노 용량이 부족해서 경쟁사인 삼성의 아, 고객을 잃을 가능성도 줄어들게 되고 칩 확장 국면에 티에스엠씨가 더 많은 수혜를 누렸을 것입니다. 애리조나 팹이 빨라야 오는 이천이십사 년 가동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는 더 분명해집니다. 이미 오 나노는, 오 나노 칩은 티에스엠씨의 주력 공정, 어, 칩으로 자리 잡은 상태죠. 어, 이런 점을 감안하면 사실 그 대만에서 어, 팹을 증설했다면 더 많은 어, 칩을 만드는 기회를 가졌을 가능성이 큽니다. 어, 톰 코필드 씨이오로서는 기존 팹 증설을 통해서 칩 추가 공급을 하기로 한 글로벌 파운드리의 결정을 알리면서 이 fabless들에게 티에스엠씨의 터무니없는 가격 정책을 상기시키려는 의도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아, 비용 부담을 당신들에게 떠넘기고 있는데 왜 티에스엠씨 집착하니, 뭐 이런 메시지 같은 것을 보냈다는 얘기죠. 이 한편으로는 티에스엠씨에 우리 근처로 오지 말라는 경고의 메시지도 담았다고 봅니다. 티에스엠씨가 애리조나로 오는 통에 인근에서 사십 년 이상 팹을 운영해, 운영해 오던 인텔과 티에스엠씨가 서로를 의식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. 독일 뉴욕에 팹이 있는 글로벌 파운드리로서는 혹여 티에스엠씨가 자신의 팹이 있는 지역 인근에 오는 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는 역으로 티에스엠씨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. 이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점도 있는데요. 이번에 톰 코필드 씨이오는 앞으로 십 년간 수요가 여전히 생산 용량을 추월할 것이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을 것으로 보는 의견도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. 최근 리서치 업체 아이디씨는 새로운 팹 투자 발표가 계속 나오면서 이천이십삼 년을 넘으면 칩 가행 용량 위험이 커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이미 피씨와 보급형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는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, 지피유 같은 경우는 코인 시장의 붕괴로 그 채굴에 활용되던 지피유가 시장에 쏟아지면서 이 가격이 급락세입니다. 이미 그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어, 사십 시리즈를 어, 출시를 조금 더 미룰 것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메모리 수요도 몇 개월 전 예상보다는 못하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상황입니다. 어, 톰 코필드는 칩 수요를 낙관했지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해야 할 시점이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